안녕하세요. 자동차대학입니다. 저번에는 전기차 리스 특판 물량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현재 대부분의 차량들이 소진되었네요. 박수. 최근 캐피탈들의 특가 할인 적용 차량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요가 많아 공급도 함께 늘렸는데 갑작스런 금리 인상 이슈로 수요가 줄어 캐피탈들이 신청해놓은 물량 처리에 골머리를 썩고 있는 듯합니다. 오늘 자동차대학에서 준비한 특가 차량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제네시스 지비팔십이랍니다. 제네시스의 고급화 전략으로 인해 해외에서도 큰 호평을 받고 있는 제네시스 지비팔십의 이번 물량은 리스가 할부가 아닌 장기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특가 물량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자동차대학과 함께 제네시스 지비팔십 한번 알아보시죠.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제네시스 지비팔십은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되었습니다. 가장 선호도가 높은 우유니 화이트 그리고 비크블랙 색상이고요. 시트 색상은 모두 동일하게 울트라마린 블루 듄베이지 투톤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옵션이 들어가 내장재 패턴 선택이 가능한데 패턴 역시 G패턴으로 적용, 가장 무난한 실내 실외 패턴이 적용되었네요. 수요가 높은 옵션들로만 구성한 선구매 물량이다 보니 옵션 또한 필수 옵션만 딱 들어가 있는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라 생각됩니다. 차량은 모두 가솔린 모델이고 이 점 오 터보 엔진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시스템, 오인승 차량이며 옵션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가 적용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며 옵션이 많이 부족하지 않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파퓰러 패키지는 인기 옵션들을 패키지로 한 군데 묶어버린 옵션으로 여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일, 하이테크 이열 컴포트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제네시스 지비팔십은 기본 차량가가 육천만 원이 넘어가는 만큼 깡통으로 이용해도 웬만한 옵션들은 모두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하죠. 그럼 상세하게 제네시스 기본 모델에는 어떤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는 화면과 같이 팔 단 자동 변속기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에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rear 콤비램프가 장착되었고 기본 휠은 십구 인치 피렐리 타이어가 적용되었네요. 안전 옵션에도 급제동 경보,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 방출동 방지 보조 등 대부분의 최신 기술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 편의 옵션에는 smart power tailgate, 내비게이션 기반 크루즈 컨트롤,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등 추가 옵션으로 있을 법한 내용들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비팔십 풀옵션을 원하시지 않는 이상 오늘의 특판 제네시스 지비팔십 차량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형성되어 있기에 가성비 높은 상품이라 생각합니다. 차량은 약 이십 대 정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네시스 지비팔십 장기렌트 특가 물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젠 가장 중요한 장기렌트로 진행했을 시 금액을 알아봐야겠죠. 표를 보시면 삼십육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보증금 이십 퍼센트 조건의 견적인데 장기렌트 상품이다 보니 해당 견적에는 자동차세 최초 발생하는 취등록세 약정기간 동안의 보험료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재산이나 부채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건보료 상승도 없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약정 만기 이후 인수 반납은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며 현재 기준 가장 저렴한 캐피탈보다 월 오만 원 이상 저렴한 낮은 금리의 특가 상품이니 차량에 대한 궁금하신 점 언제든 아래 링크를 통해 부담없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자동차 대학에서 준비한 제네시스 gv80 장기렌트 특가 상품 소개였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